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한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은 파주 상지석동에 위치해 있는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그 예쁜 집의 또 다른 테라스 타입을 하나 촬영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전망이 트여 있는 앞동은 8세대 모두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이제 뒷동으로 이동을 했는데 확실히 뒷동은 앞동보다는 전망은 좀 떨어집니다. 대신에 가격이 내려갔으니까요. 가격이 조금 저렴해진 뒷동을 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구조가 달라진 뒷동의 테라스 타입도 오늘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어서 복층에 올라가서 복층 타입도 촬영은 할 건데 복층은 위에 다락층이 공사가 마무리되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지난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동네 복층은 조금만 예쁘다, 조금만 괜찮다 그러면 공사되기 전에 다 분양이 끝나서 이 현장의 복층을 궁금해 하실 분들도 있는데 그냥 마냥 기다렸다가는 소개를 해드리지 못할 것 같아서 오늘 제가 마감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복층도 촬영해서 소개를 할 거니까요. 오늘 영상 순서는 1층 테라스 타입을 촬영을 하고 복층에 올라가서 아래층 구조는 다 똑같으니까 위로만 올라가서 위에 달라진 점만 또 소개를 하고 그렇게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여기서 입지 조건 짧게 좀 말씀드리고 내부 영상 소개하겠습니다. 현 위치에서 맞은편으로 보면 편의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 편의점 근처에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이 마을버스를 타고 경의중앙선 운정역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운정역까지 1.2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마을버스를 타고 이동하시는 게 걷는 것보다는 더 낫겠죠. 그런데 이 동네 마을버스가 배차 간격이 아주 짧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의견은 이 마을버스를 기다렸다가 운정역을 이용하시는 것보다 그냥 걸어가는 게 더 빠를 수 있다라는 거. 다만 1.2km가 아주 가까운 거리는 아니기 때문에 걷는 게 좀 힘들다 그러면 당연히 마을버스를 타고 운정역을 이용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2, 3km 정도 안에 초중고를 포함해서 뭐 기본적인 편의시설들은 다 이용할 수 있고 3, 4km 이내면 뭐 대형마트 포함해서 또 각종 다양한 편의시설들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3, 4km 안에 모든 편의시설들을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기는 하지만 이 바로 단지 주변에 편의시설들이 다양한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도보로 할 수 있는 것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차량은 필수적이다, 이렇게 보셔야겠네요.
또 저쪽으로 보면 공사 중인 단지가 있습니다. 저쪽까지 해서 전체 10개 동이 들어오는 건데, 여기는 10개 동이 모두 똑같은 인테리어로 분양을 하는 게 아니고요. 조금씩 다릅니다. 뭐 2개 동 또 다르고 또 2개 동 다르고 뭐 3개 동 다르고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스타일의 건축주분들이 만나서 하나의 큰 단지를 이루고 있는 신축 빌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 영상으로 많이 보셨을 건데, 오늘은 제가 1층의 테라스 타입 다른 구조를 소개를 하러 이렇게 온 거고요. 주차 공간은 겹주차 없습니다. 일부는 이렇게 바깥에 주차를 하는 거고, 일부는 안쪽으로 이렇게 벙커 주차장 형식으로 주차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세대당 한 대씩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공동현관은 이렇게 지나면서 계단이 없습니다. 바로 엘리베이터 탑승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열립니다.
엘리베이터는 쉰들러 제품이고 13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또 다른 구조의 1층 테라스 타입을 먼저 촬영을 하고 다시 올라가서 4층 복층도 촬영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1층 문이 닫힙니다. 올라갑니다. 1층입니다. 문이
오늘 소개해드릴 1층 테라스 타입의 전용 면적은 21.8평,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37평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세대 현관도 가로 세로 폭이 좀 여유가 있는 편이고요. 왼쪽에는 신발장 3칸인데 가운데가 분리가 되어 있어서 6칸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 신발장이고, 맞은편은 거울이 달려있고 위하고 바로 옆에 이렇게 또 수납을 할 수 있게 수납장을 채워놨고요. 한쪽에 보면 이렇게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수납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번 타입은 이게 좀 다르고, 중문은 똑같습니다. 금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양쪽으로 개폐가 가능한 여닫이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 안쪽에 전자식으로 일괄소등 버튼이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오면 이번 타입은 이쪽에 방 두 개가 몰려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침실부터 좀 보겠습니다. 예쁜 티테이블을 지금 DP를 해놨는데 저렇게 활용을 하셔도 좋을 방이고요. 이번 타입은 방들이 조금 넓어졌습니다. 침실 1번도 성인이 쓰기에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방 크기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안쪽에는 홈이 파져 있는데요. 이쪽에는 행거를 설치해서 기본 수납이 가능하도록 해 주실 거라고 하고요. 자, 1층이니까 테라스가 있는데, 자, 이쪽 침실 1번에서도 나갈 수 있고요. 다용도실에서도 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쪽에서 이렇게 잘려서 여기서부터 쭉 안쪽으로 이어지고요. 저 끝에까지가 아니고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이따가 다용도실에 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테라스가 꽤 큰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든 공간에는 이렇게 온도 조절기가 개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개별 난방 관리가 가능하고요. 자, 들어와서 거실, 주방, 통로 요 구간들은 전부 스페인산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침실 쪽은 샌드 패턴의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고가의 마루들로 시공을 해놨고요. 여기가 침실 2번입니다. 침실 2번도 공간은 여유가 있습니다. 네모 반듯하고 성인이 써도 좋을 만큼의 크기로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침실 1번, 2번이 있고요. 이제 꺾어서 쭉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칸막이 샤워부스나 욕조는 따로 없습니다. 전체 길이가 좀 많이 길어졌고요. 이쪽에 양변기, 세면대 모두 이누스 제품을 사용을 했고, 선반 그리고 수납장, LED 조명이 들어가 있는 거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샤워 공간이 저쪽 끝으로 딱 붙어 있다. 다만 이렇게 파티션으로 분리가 되어 있지 않은 메인 욕실이다. 요것도 지난 타입하고 좀 다른 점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여기에 안방이 있는데요. 안방에는 에어컨이 설치가 됩니다. 안방하고 거실 이렇게 두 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고요. 안방은 확실히 방 중에 가장 큰 방이니까 공간이 많이 넉넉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이니까 드레스룸 있어야겠죠? 예, 있습니다. 현재는 좀 등 마감이 안 돼 있으니까 이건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체 길이가 약 3m나 됩니다. 그러니까 꽤나 깊숙하게 드레스룸이 만들어져 있고, 그렇다 보니까 수납도 꽤 많이 가능하겠죠. 이 폭도 좀 여유가 있습니다. 환기창도 위에 잘 만들어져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요. 자, 이번 타입은 이렇게 화장실하고 드레스룸이 같이 붙어 있지 않고요. 자, 이렇게 뒤를 돌면 화장실은 저쪽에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의 화장실인데 이 안방 화장실 치고는 꽤 넉넉한 편입니다. 웬만한 메인 욕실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순서대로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선반 끝에 샤워기가 달려있는데 이번에도 역시 파티션으로 분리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폭이 여유가 있다 보니까 메인 욕실급으로 만들어 놓다 보니까 이동식 욕조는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는 됩니다. 자, 나머지는 거울, 그리고 위에 수납장도 있고요. 안방 욕실에서 방문자 확인이 가능하도록 인터폰을 설치해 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방까지 살펴보셨고요. 다음에는 멀티룸 공간인데, 멀티룸은 자, 이렇게 이쪽에 문을 만들어 놔서 이쪽으로도 출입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쪽 폴딩 도어 쪽에서도 출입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전체 크기는 작은 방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000에 3000은 넘지 않는데 그렇다고 해서 전혀 쓸모가 없는 공간이 아닙니다. 서재나 뭐 이런 공간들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 정도 크기가 됩니다. 자, 폴딩 도어를 오랜만에 제가 한번 닫아서 시연을 좀 해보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보기 위해서 한번 쭉 닫아 놓고 보면 자, 이런 느낌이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뭐 개방감이 좀 필요하다 그러면 열어 놓으시면 되고요. 좀 분리해서 쓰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닫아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자, 다음은 거실인데요. 거실 폭도 4000이 넘고 소파 자리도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6인용 소파는 충분히 설치가 가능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번 구조가 다른 1층 테라스 타입은 방향이 북서향입니다. 요게 조금 뭐 아쉽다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는데요. 북서향이다 보니까 이 정면이 뻥 뚫려 있고 이 옆에 호수 1호 라인은 서향이긴 한데, 자, 여기 앞동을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전망을 택하시려면 제가 지금 소개하고 있는 이 2호 라인을 보셔야 되고, 아니다 나는 그래도 서향이 좀 나은 것 같다 그러면 저쪽 타입을 선택을 해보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 향은 지금 요 뒷동은 향의 의미가 별로 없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앞이 좀 뚫려 있는 2호 라인이 더 낫다는 생각입니다. 자, 도어는 영림 이중창을 사용을 해서 마감을 해놨고요. 역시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될 건데 현재는 마감 전이라서 아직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을 뿐입니다. 옵션이 더 있는데요. 100인치 스크린이 설치가 될 거고, 여기 아트 월은 이태리산 타일을 사용을 해서 마감을 해놨습니다. 이런 곳곳에 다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쓴 흔적이 느껴지고, 다음은 주방인데요. 주방도 작지 않습니다. 예, 넉넉한 편인데 여기에다가 추가 식탁을 설치하셔도 되기는 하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요런 스타일의 주방은 그냥 의자 갖다 놓고 요 상태 그대로 쓰는 게 가장 예쁩니다. 그래서 추가 식탁은 제가 볼 때 설치할 필요가 없어 보이는데 그건 선택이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자, 이쪽에 메인 냉장고 한 대 놓을 수 있고 김치 냉장고는 이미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까지는 그냥 기본 옵션 항목이니까 냉장고 한 대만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자, 이쪽에는 상부장을 다 없앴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창, 환기창만 만들어 놔서 개방감을 살렸고 레인지 후드만 딱 달아놨습니다.
자, 메인 쿡탑은 3구 전기레인지고 아래쪽에 광파 오븐 레인지도 옵션입니다. 행주도마 살균기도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이쪽에 식기 세척기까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을 사용해서 고가의 주방으로 만들어 놨고요. 여기 주방 가구들도 모두 도장 처리가 되어 있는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색감도 아주 예쁜 그런 주방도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자, 다음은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여닫이문으로 되어 있고요. 이 다용도실도 공간이 꽤 됩니다. 그러면서 아주 좋은 건 보일러실도 지금 현재는 이렇게만 되어 있는데 여기다 지금 문을 달 겁니다. 그래서 안 보이게 해 주실 거고, 세탁기 자리도 딱 맞게 확보를 해놨습니다. 이 안쪽에다 밀어서 넣어서 쓸 수 있도록 해 두신 거라고 합니다. 요새는 일체형을 좀 또 많이 쓰는 편이다 보니까 일체형으로 딱 들어가게끔 공간을 만들어 두신 건데, 아니다, 그냥 세탁기만 넣을 거다 그러면 세탁기만 넣고 사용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쪽 공간은 다 남으니까 또 다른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제가 저쪽 침실 1번 쪽에서 테라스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다용도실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앞쪽까지 쭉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넉넉한 테라스 공간이 되겠죠. 저 1호 라인의 테라스보다 2호 라인의 테라스가 훨씬 더 넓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먼저 1층 테라스 타입 구조가 살짝 변경이 된 이 테라스 타입을 촬영해서 소개를 했고요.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서 복층을 촬영을 할 건데요. 복층의 이 아래층 공간은 지금 보신 이 1층 테라스 타입하고 똑같습니다. 같으니까 아래층은 다시 한번 또 살펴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제 위에 복층 공간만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그 부분만 촬영을 할 거니까 위에 복층은 그렇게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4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4층은 아래층의 구조가 1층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그 테라스 타입하고 구조가 똑같고요. 이제 복층, 다락층 공간이 더 생겨난 건데요. 전용 면적은 조금 더 큽니다. 이 복층 타입의 전용 면적은 22.6평, 한 평 정도 늘어났고요. 실사용 면적은 서비스 공간, 다락방 포함, 그리고 확장 포함해서 60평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세대 현관 다 똑같습니다. 똑같으니까 그냥 빨리빨리 지나가겠습니다. 문 열고 들어와서 여기에 방 두 개가 있는 것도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들어와서 이쪽에 메인 욕실 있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안방 있었고, 안방에 드레스룸 있고, 이 안쪽으로 해서 안방 욕실 있는 거, 이런 것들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복층이다 보니까 아래층에서 봤던 그 멀티룸 공간이 사라지고 거실이 더 넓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달라진 점입니다. 왜 멀티룸을 없앴냐 하면 어차피 계단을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멀티룸을 아예 없애고 그냥 거실 공간을 더 넓게 쓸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자, 여기를 보면 이 옆에, 그러니까 계단 아래쪽에 서비스 공간입니다. 여긴 문이 달릴 거고 안쪽으로 해서 꽤 많은 짐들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가 하나 있고요. 자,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여기에 있습니다. 계단 폭은 아주 여유가 있는 편은 아닌데요. 이 높이가 낮은 편이라서 좀 안정감이 있는 계단이고, 이렇게 한번 틀어서 올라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타입의 복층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서 제가 마감이 안 되어 있음에도 이렇게 촬영하는 거니까요. 마감이 안 되어 있는 부분은 감안해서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층고가 높습니다. 저 낮은 쪽이 1900이 넘고요. 높은 쪽이 거의 2300 정도 되니까요. 그냥 성인이 다 서서 다닐 수 있는 그런 복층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쪽에 와서 서 있는데 여기가 거실에 해당하는 공간입니다. 꽤 넉넉하고 저쪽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 구간들은 다 문을 달아서 안쪽으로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마감을 해 주실 거라고 합니다. 자, 방은 이쪽에 몰려 있는데요. 자, 여기도 꽤 넉넉한데 여기가 첫 번째 방입니다. 이렇게 문을 달아서 자, 이쪽에다가 여기를 방으로 쓸 수 있게끔 해 주실 거고, 자, 여기도 방입니다. 이쪽에다 문을 달아서 안에 들어가 보면 꽤나 넓습니다. 저기서부터 저 끝에까지가 7m 정도 되니까요. 여기 두 번째 방이 첫 번째 방보다 훨씬 더 큰데, 이 두 번째 방은 박공 모양으로 생겼기 때문에 지붕이 좀 낮아지는 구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버려지는 공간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 자체는 첫 번째 방보단 훨씬 크기는 한데 이렇게 내려가는 공간들이 있다 보니까 조금 죽겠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방은 첫 번째 방이 더 쓸모가 있고 전체 크기는 두 번째 방이 조금 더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욕실하고 주방도 생길 거라고 하는데요. 이쪽에 있습니다. 테라스로 나가는 쪽 앞에다가 여기다가 화장실을 만들고 저쪽에다가 보조 주방을 만드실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테라스가 여기에 있어서 화장실은 여기, 그리고 보조 주방은 저기에 있는 게 조금 더 유리하겠죠. 보조 주방은 혹시라도 테라스에서 한 번씩 고기라도 구워서 드실 때가 있다면 여기에 있다면 왔다 갔다 하기가 동선이 좀 편하겠죠.
자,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은 테라스인데요. 테라스도 뭐 많이 넓은 그런 복층 타입은 아닙니다. 자, 나가보면 그냥 딱 쓰기 좋은 크기다 라고 봐야 될 정도의 테라스 공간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수도는 따로 없고 전기 콘센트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수도는 이미 뭐 이 안쪽에 화장실하고 그 다음에 보조 주방이 있을 거라서 호스 연결해서 그냥 끌고 나와서 사용을 하시면 되니까 물은 그렇게 쓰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앞전망은 그래도 좋은 편입니다. 제가 거실 쪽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뻥 이 앞쪽은 뚫려 있습니다. 향은 좀 불리하지만 요새 신축 빌라들이 와서 구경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단열이 상당히 잘 됩니다. 그냥 보일러를 틀어놓지 않은 상태의 빈 집에 들어가도 굉장히 따뜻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향은 사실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지만 나는 무조건 거실 앞으로 해가 짱짱하게 잘 들어와야 된다 그러면 제가 소개해드린 이 타입은 보기가 좀 어렵겠죠. 그런 것들이 크게 개의치 않으신 분들이 이번 타입은 보셔야 되니까 그렇게 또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1층 테라스 타입에 이어서 복층 타입까지 촬영해서 소개를 했는데요. 복층은 마감이 안 돼서 조금은 감이 떨어질 수는 있지만 복층 충분히 잘 나왔다는 생각입니다. 이 앞에 있는 전망이 트인 동도 공사가 되기 전에 분양이 다 완료가 됐을 정도니까 아래층의 인테리어만 봐도 이 현장의 복층 참 잘 마감이 될 거구나, 또 괜찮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이렇게 먼저 계약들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앞으로 또 복층 타입들 소개할 현장들이 있긴 한데 그 현장들도 마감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촬영할 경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마감이 좀 안 된 상태에서 뭐 집을 보시더라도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현장 소식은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